우리는 가끔씩 컴퓨터로 문서를 작성할 적에 이따금 실수를 저지르곤 해요. 문서가 크게 실수하거나 아니면 혹은 문서가 지워져 버릴 때 난감하실 때가 다들 있을 거예요. 문서를 작성할 뿐만 아니라 집에서 컴퓨터로 숙제나 과제를 할 때에도 지워져 버려 난감했던 경험이 다들 있으실 거예요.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도대체 방법이 있을까요? 있다고 하네요. 그건 바로 Ctrl Z를 사용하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애니메이션을 잘 보셨나요? 애니메이션을 잘 보셨다면 Ctrl Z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볼까요? 그림과 같이 우리가 문서를 잘못 입력하거나 뭔가 지워졌을 때, 그리고 복구 작업을 행할 때 Ctrl Z를 눌러 해결합니다. 이와 같이 Ctrl Z를 입력하면 문서가 지워지거나 실수한 상태에서 원상태로 복구되는 것을 우리는 이미 알고 있고 많이 쓰고 있습니다. 그러면 Ctrl 플러스 Z를 누르면 도대체 어디에 저장된 내용을 가져오는 것일까요? 그건 바로 램입니다. 램은 컴퓨터의 하드디스크와 더불어 메모리의 일종입니다. 우리가 컴퓨터를 켜서 하는 작업들은 이 램에 저장된다고 보면 됩니다. 그럼 램에서 어떤 식으로 저장되길래 우리가 전에 한 작업들을 불러 꺼낼 수 있는 걸까요? 그건 바로 램에서 일부 스택 방식으로 쓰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Ctrl Z를 쓰면 이전 화면을 보게 되는 것이지요. 스택이라는 말이 어렵고 감이 안 오시겠다고요? 그럼 또 다른 스택의 예를 살펴볼까요? 먼저 인터넷 뒤로 가기 버튼이 있습니다. 이 버튼을 누르면 무조건 뒤로 가지죠. 뒤로 가기를 통해 우리가 전에 방문한 사이트를 최근 순서대로 불러올 수 있습니다. 이 또한 스택 원리이죠. 또 다른 스택 방식은 안드로이드 Activity 시스템 활용인데요. 이 방식에서 스택이 쓰입니다. 안드로이드에 있어서 스택은 정말 중요한 자료구조라고 볼 수 있지요. 이렇게 스택 구조는 컴퓨터와 휴대폰을 자주 사용하는 스마트 시대에 살아가는 우리에게 정말 뗄래야 뗄 수 없는 알고리즘인 것이지요. 스택은 또 무수히 많은 컴퓨터 프로그래밍 language에서 큐와 더불어 기본이라고 불릴 만큼 많이 배우기도 하고 많이 쓰이고 있습니다. 그럼 스택의 원리에 대해 알아볼까요? 아주 쉽게 책을 예로 들어 설명하겠습니다. 먼저 책 한 권을 컴퓨터에 저장했다고 합시다. 그 다음 두 번째 책을 쌓듯이 가지런히 쌓아 올려 저장합니다. 여기서 스택의 영어 단어 뜻에서 알 수 있듯이 스택은 쌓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 책을 또 세 번째 책을 두 번째 책 위에 저장합니다. 마지막으로 책을 한 개 더 쌓으면 완성입니다. 쌓는 거는 차례대로 쌓는 거니 아주 쉽지. 거꾸로 책을 빼볼까요? 책을 빼보는 과정이 바로 우리가 알려고 하는 CTRL Z입니다. Z를 한번 눌러볼까요? CTRL Z를 누르면 바로 전에 한 작업을 컴퓨터에 가져와라는 명령을 통해 가져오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책은 지워지게 되는 것이지요. 그리고 CTRL Z를 한 번 더 누르면 네 번째 이전인 세 번째에 한 작업을 자연스럽게 컴퓨터는 불러와 줍니다. 그리고 이와 마찬가지로 세 번째 책, 그러니까 세 번째 정보는 지워지게 되는 것이지요. 만약 CTRL Z를 한 번 더 누르면 결과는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그 아래 책 정보를 불러오겠지요. 결국 스택은 순서대로 쌓고 거꾸로 내보내는 방식입니다. 이 방식은 LIFO 방식으로도 불리는데 풀어 해석하면 Last in First Out이라는 뜻이지요. 즉, 나중에 들어온 것이 먼저 나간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스택 코드입니다. 코드는 이렇게나 복잡한데 원리는 같습니다. 결국 원리를 알면 보이는 것만큼 코드는 어렵지 않아요. 이건 추가 설명입니다. 참고로 프로그래머들이 코딩 질문을 올리면서 서로 간에 도움을 받는 사이트도 스택 오버플로우입니다. 스택에 대해 이해가 되셨나요? CTRL Z에 대해 알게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